여자가 이런 신호를 보낸다면 당신과 하룻밤을 같이 보내고 싶다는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여자들이 보내는 잠자리 신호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시나요? 대놓고 하자는 말을 꺼내는 아주 매력적인 여자도 있긴 하지만 부끄러움 혹은 남자가 리드하는 것이 좋아서 하자는 말은 못하고 은밀하게 신호만 보내는 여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들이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잠자리 신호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려동물 구경. 이 첫 번째 특징은 잠자리를 하고 싶다라고 말을 하지 못하는 여자들이 귀여운 반려동물을 이용해 남자에게 신호를 던지는 특징인데, 예를 들면 본인의 집에 귀여운 고양이 혹은 강아지가 있는데 보러 갈래? 아니면 반대로 남자의 집에 있다면 보러 가도 돼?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며 신호를 보냅니다. 이런 신호는 알아채지 못하더라도 남자가 매정하게 싫은데 라는 말만 하지 않는다면 자연스럽게 서로 누구의 집을 가던 간에 잠자리 분위기가 형성이 될 겁니다. 아니 그럼 동물을 서로 안 키우면 어떡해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반려동물이 없는 사람들은 우리 집에 영화 보러 갈래? 라는 식으로 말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옆에 붙어있기. 이 두 번째 특징은 술자리에서 많이 보여지는 특징입니다. 만약 여러 사람들이 모인 술자리고 어느 정도 술을 마신 상태라면 남자와 좋은 하루를 보내고 싶은 여자는 남자의 그림자처럼 졸졸졸 따라다닙니다. 남자가 담배를 피러 가거나 잠시 뭘 사러 나갔을 때 등등 여자는 굳이 담배도 안 피우고 살 것도 없지만 그냥 자신의 마음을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에 옆을 졸졸 따라다니는 방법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술자리가 마친 후에도 옆을 따라다니면서 데려다 달라 혹은 둘이 더 마실래 등등 단둘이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자신만의 여러가지 방법들을 이용합니다. 세 번째, 손가락 신호. 여자들의 잠자리 신호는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평소보다 밝게 웃으면 그게 신호고 다른 사람은 애교를 부리면 신호라고 하는데, 솔직히 웃으면서 애교를 부린다고 바로 알기에는 어려움이 어느 정도 있기에 잠자리 신호라는 걸 바로 알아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특징을 가진 여자들은 자신만의 잠자리 신호를 남자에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했는데도 남자가 알아채지 못했을 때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 손가락을 이용해 남자를 찌르는 방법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찔릴 만한 일이 없었는데 옆에 있는 여자가 대뜸 손가락으로 쿡쿡 찔러댄다면 혹시 이 여자가 나를 이라는 의심은 한 번쯤 가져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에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 의미 없이 한 행동일 수도 있으니 섣부른 행동은 자제하시고 항상 신중하셔야 합니다.
이상 여자들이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잠자리 신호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믿고 행동하시는 것보단 아, 이런 신호를 보내는 여자들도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각자마다 생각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신호들이 무조건 맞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